자, 다음으로 혼성주를 살펴보시겠습니다. 혼성주는 주로 증류주 또는 주정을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증류주 또는 주정에 초근목피 등 색향맛을 내는 재료와 당분을 더한 술이 바로 혼성주다. 그리고 초기에는 약용으로 많이 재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약초를 넣어서 만드는 그런 혼성주들이 많았는데 현재는 당분을 넣어서 식후주로 많이 음용을 하게 됩니다. 자, 혼성주의 특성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보시면 증류주 혹은 양조주에 초근목피, 향료, 과즙, 당분을 첨가하여 만든 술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만 담그는 담금주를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매실주를 만들 때 매실이라는 열매를 넣고 설탕을 붓고 그리고 삼십오 도짜리 소주를 붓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혼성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리큐르라고 불리는 술 맞죠? 삼 번 주로 식후주로 즐겨 마시며 화려한 색채와 특이한 향을 지닌 술. 그래서 이 혼성주 그러면 굉장히 다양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칵테일이 굉장히 색깔이 컬러가 아, 컬러풀하게 된 것이 바로 혼성주의 역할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사 번 곡류와 과실 등을 원료로 발효한 술. 자, 이것은 발효주, 즉 양조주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혼성주의 분류 및 특징을 보시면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약초, 향초류, 과실류, 종자류, 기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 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이 부분도 공부를 어, 하시면 좋겠고, 가끔 시험에 등장을 합니다. 어, 근데 좀 어렵다라고 하시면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과감하게 패스하셔도 크게 지장은 없으시겠습니다. 그래서 약초, 향초류, 과실류, 주로 여러분들이 과실류를 보시면 아무래도 과일 이름이 앞에 붙어 있는 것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peach, apple, apricot, 체리 이런 단어들이 있으면 아, 과실류구나 생각하시면 되겠고, 종자류금 역시 어, 깔루아와 같은 그런 커피 리큐어, 그래서 커피빈을 사용하는 것, 그 다음에 어, 살구 씨를 사용한 아마레토 같은 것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 기타는 뭐 꿀이라든지 또는 계란 같은 걸 사용한 그런 혼성주들이 되겠습니다. 자, 혼성주의 특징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자, 혼성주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칵테일 제조나 식후주 맞습니다. 초기에는 약용으로 개발이 되었지만 지금은 식후주 또는 칵테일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발효주의 초근목피, 자, 어, 이 번이 틀렸죠. 만약 증류주 또는 주정이었으면 맞습니다. 그래서 주로 혼성주는 증류주 또는 주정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종자류 계열, 이런 이제 계열을 묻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중에서 갈리아노는 종자류가 아니라 약초, 향초류 계열이기 때문에 갈리아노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나왔던 내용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혼성주의 제조 방법은 아주 중요합니다. 어, 시험에 자주 등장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 나오는 자, 네 가지 증류법, 에센스법, 침출법, 여과법. 자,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아주 아주 많이 등장을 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혼성주의 제조 방법 그러면 첫 번째 증류주, 에센스법, 침출법, 여과법 네 가지가 있다는 거. 다음 중 혼성주의 제조 방법이 아닌 것은 이라는 문제가 자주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어, 설명을 해놓고 무슨 방법인가. 그래서 주정의 천연 또는 합성향료나 정유를 가하여 만드는 방법은 그러면 에센스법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가 있냐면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방법은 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침출법이라는 것은 우려내기라고 하죠. 아무래도 알코올에 우려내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장 시간이 많이 걸리고 또 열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cold method라는 그런 단어를 써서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설명을 드렸다시피 혼성주의 제조 방법 중 시간이 가장 많이 소요되는 것은 바로 침출법, 우려내기다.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만드는 대부분의 과실주들 우려내기 방식으로 많이 만들고 있죠. 그 다음 대표적인 혼성주를 묻는 문제는 어, 꼭 두 문제 또는 세 문제 정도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어, 설명이 나왔을 때 어떤 혼성주인가를 맞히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좀 공부하시면 되겠고, 예를 들어서 어, 베네딕틴 그러면 자, 여기 보시면 디오엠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어, 이 문제는 디오엠의 의미를 묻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Deo Optimo Maximo의 준말로서 어, 가장 선하고 가장 위대한 신에게 바친다라는 뜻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빨간색의 이탈리아산 리큐어 그러면 캄파리, 그리고 리큐어의 여왕 그러면 샤르트레즈, 그 다음에 와인의 아티초크라는 단어가 나오면 시나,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키워드 위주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독일산 허브 리큐어 그러면 예거마이스터, 멕시코산 커피 리큐어 그러면 깔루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한 키워드 위주로 해서 설명이 나왔을 때 어떤 리큐어인지를 여러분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성주를 묻는 문제 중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제는 역시 드람부이가 되겠습니다. 드람부이의 뜻은 사람을 만족시키는 음료다. 의미도 알고 계셔야 되겠고, 스카치 위스키와 꿀, 그래서 다음 중 꿀이 들어간 리큐어 그러면 드람부이 되겠습니다. 스카치 위스키로 만든 리큐어 그래도 드람부이가 되겠죠. 그래서 리큐어 묻는 문제 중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이 드람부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어, 계란 노른자를 사용하는 아드보카트, 그리고 트리니다드 토바고에서 생산되는 비터인 앙고스투라 비터. 그래서 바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비터 중에 하나가 바로 앙고스투라 비터가 되겠습니다. 다음 혼성주 중 오렌지 껍질을 주원료로 만든 것은, 자, 이 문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오렌지 껍질로 만든 리큐어 혼성주 그러면 대표적으로 트리플 섹, 쿠앵트로, 그랑마니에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전통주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어, 전통주 문제 중에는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것이, 물론 전통주의 특징을 묻는 문제도 가끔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민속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런 것도 등장을 하게 되는데, 자, 이 문제를 보시면 우리나라 민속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보시면 삼국시대부터 증류주가 제조되었다가 틀렸죠. 증류주는 원나라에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 때부터 만들어졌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통주를 묻는 문제는 아무래도 대표적인 전통주를 묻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해두고 어떤 전통주인가를 여러분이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도 키워드 위주로 여러분들이 좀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법도에 의해서 만든다 그러면 법주가 되겠죠. 다음, 자, 계명주 그러면 닭개자 울명자가 되겠습니다. 닭이 운다 그러면 계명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삼이 들어가면 인삼주가 되겠고, 과하주, 여름을 지난다 그러면 과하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견주, 자, 진달래꽃이 한자로 두견화가 됩니다. 그래서 두견주 그러면 진달래꽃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전주지방의 해장술, 그래서 여덟 가지 한약재가 들어간다 그러면 전주의 모주가 되겠고, 그 다음에 문배향이 난다 그러면 문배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강주 그러면 전주의 이강주, 배 이자 생강강자, 그래서 배와 생강 그러면 이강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시험 공부하실 때는 키워드 위주로 해서 어, 좀 익혀두시면 시험 문제가 나왔을 때 어, 풀기가 아주 쉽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조금 많이들 틀리시는 문제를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지방의 특산 전통주가 잘못 연결된 것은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여기를 보시면, 자, 다른 문제는 다 맞습니다. 다른 문제는 다 맞는데 어, 오곡주라는 것은 전주가 아니라 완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 문제는 어, 좀 헷갈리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잘 풀어주시면 되겠고, 조주기능사 필기 시험은 기출문제에서 모두 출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출문제 위주로 해서 충실히 공부하시면 어, 여유 있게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중 우리나라의 전통주가 아닌 것은 소흥주, 소곡주, 문배주, 경주법주. 자, 이거는 어, 딱 보셔도 일 번 소흥주, 이것은 중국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를 보시면 배와 생강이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아, 배이 생강강, 그래서 이강주를 설명한 문장이 되겠습니다.